예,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XRP 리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현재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뿐만 아니라 현재 코인 시장 같은 경우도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하락 시 쳐다만 보는 게 아니라 대응 전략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부분 마이너스 난 계좌 복구 및 대응 전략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코인 시장이 급락하게 된 배경을 알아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이번 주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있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의 고관세로 하다 보니 세계 경제가 불확실성이 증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둔화가 되면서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될 거라는 그런 뉴스 때문에 세계 경제의 성장주인 미국의 나스닥이나 코인이 커플링으로 이와 같이 급락이 됐던 배경입니다. 그래서 제 XRP 리플 주봉 차트 한번 보겠는데요. 이 주봉 차트 지금 21선이 이게 생명선입니다. 여기를 지지해주냐 아니면 이탈해주냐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요. 부분이 이 3,000원 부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제가 실시간 대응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탈이 나왔을 때 대응 전략, 상승이 나왔을 때 대응 전략 제가 실시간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저희 회원님들이랑 어제 제 영상을 보고 저한테 지원해 주신 분들은 전원 다 제가 선물방에서 숏에 하락장에 베팅을 하고 레버리지를 20배 쓰면서 수익률 100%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랑 거래 같이 하신 분들은 마이너스 난 계좌 복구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더 이상 혼자서 매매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무료로 100% 다 대응해 드릴 테니 지금 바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는 종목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다 해드린 겁니다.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서 설문지와 함께 연락처까지 꼭 기재를 해주셔야지 제가 전원 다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니 지금 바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리플에 대해 뉴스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안타깝게도 리플 선물 청산 규모가 지금 거의 80%입니다.
롱 포지션이고요. 그 말은 상승장에 베팅하신 분들은 전원 다 청산 빵원이 된 겁니다. 하지만 저희 회원님들이랑 저는 숏에 하락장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레버리지도 20배 쓰면서 전원 다 100% 수익 낸 겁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Crypto Summit이 백악관에 열렸습니다. 여기서 리플 CEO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도 전략 자산이란 거를 트럼프한테 입증을 했고요. 그리고 이 회의 끝난 후 리플 CEO가 최대 수혜자는 그런 뉴스 자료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단기 급락 때 뭐 손절하시거나 섣불리 매도하시는 것보다는 이 중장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장 하락장 대응하시면서 상승장 끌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제가 실시간 대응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기술적 분석 해드리면 RSI 이 같은 경우는 70 이상일 때는 과매수라고 해서 매도, 30 이하일 때는 과매도라고 해서 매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 지금 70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간 70 넘었잖아요. 여기서는 분할로 매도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는 분할로 매수하시면서 이렇게 수익 실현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42 정도 나왔기 때문에 매수 타점도 아니고 매도 타점도 아닙니다. 이 30 이하로 떨어지고 지지라인까지 확인했을 때가 제가 매수 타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볼린저 밴드인데요. 볼린저 밴드는 이렇게 하단에 터치했을 때가 매수, 상단 매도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하단 매수, 정확하게 상단 터치하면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데서 분할로 이렇게 수익 챙기시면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같은 장이 이렇게 one way로 급등하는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100% 몰빵을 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그래서 타점, 제일 중요한 게 타점이고요. 그 다음에 비중, 분할로 얼마나 들어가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초보나 고수의 차이점은 이런 타점 기다릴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적 분석 제가 타점이 정확히 왔을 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네, 다음은 엘리엇 파동인데요. 엘리엇 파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 5파, 1파, 2파, 3파, 4파, 5파, 하락 3파, 1파, 2파, 3파 총 8개의 파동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W 차트와 함께 이렇게 1파, 2파, 3파, 4파, 5파 오고 나서 하락 3파, 1파, 2파, 3파 정확하게 8개의 파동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럼 매수 타점은 이때 이 21선 생명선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 이때가 바로 분할 매수 타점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아직 3파가 왔지만 이와 같이 W 차트가 와야 됩니다. 지지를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좀 더 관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무작정 이렇게 하락한다고 매수하시는 거 아니시고요. 더 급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샘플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W와 함께 21선을 강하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가 바로 이때가 매수 타점입니다. 이 밖에도 역핸드 숄더 패턴이라고 해서 이와 같이 오른쪽 어깨가 상단에 있을 때 21선을 돌파했을 때 이런 매수 타점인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일봉 차트 피보나치 되돌림에 대해 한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는 무지개 색깔이 피보나치 되돌림인데요. 이 저점 2,900원이 이탈이 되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만약 상승이었다면 2,900원을 지지하면서 1파, 2파 이 3,400원을 지지하게 되면은 이제 3파 흐름이 나오는 거고요. 만약 이 3,400원을 이탈하고 했을 경우는 이게 또 이와 같이 2,900원도 이탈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3,400원이나 1차 지지라인 확인하거나 아니면 이때 2,900원 이탈하는지 하셔야 되는 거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이런 하락장에서 숏에도 베팅할 준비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저랑 하시면은 하락장에서도 수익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은 거래량인데요. 이렇게 급락이 왔을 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즉 말은 대형 고래들이 매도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형 고래들이 어떤 코인을 매수나 매도가 했을 때 이와 같이 실시간으로 알람이 울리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랑도 당연히 실시간 매수 매도가 왔을 때 좀 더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일반 개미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런 대형 고래들이랑 같이 움직이셔야지 수익을 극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제가 실시간으로 100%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 회원님들이랑 이렇게 타점이랑 비중 안내해 드리면서 수익 내고 있고요. 이와 같이 감사의 표시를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제가 20년 동안 쌓은 노하우를 이 매수 매도 차트 분석 활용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전 차트 분석 사례, 꿀팁 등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면서 수익 낼 수 있게 100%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 후 설문지와 연락처까지 꼭 보내주시면 이 하락장에서도 제가 대응 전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시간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자료집 100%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니 지금 바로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